안녕하세요. 매치리포트입니다. 스포츠 이슈 외 더 많은 소식은 가족방에서 전문 분석 픽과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승무패 20회차 W아시아예선 및 유로파 네이션스리그 핵심 요약 정리 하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우디 대 중국 경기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아시아 강호 중 하나로 최근 몇 년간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중국은 최근 몇 년간 대표팀의 부진이 이어지며 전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사우디아라비아가 경기 주도권을 잡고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으며 중국은 수비적으로 대응하며 역습을 노릴 것입니다. 그러나 사우디의 전력이 우위에 있는 만큼 사우디아라비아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사우디 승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오스트리아 대 세르비아 경기입니다. 오스트리아는 최근 몇 년간 유럽 무대에서 꾸준히 경쟁력을 키워온 팀으로 조직적인 수비와 강한 피지컬을 활용한 플레이가 강점입니다. 세르비아는 개개인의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이 포진해 있는 팀으로 공격에서 미트로비치와 블라호비치 같은 피지컬 좋은 스트라이커들을 활용한 공격 패턴이 강점입니다. 이번 경기는 오스트리아가 홈에서 강하게 압박하며 주도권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르비아 역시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지만 원정 경기에서 수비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양팀 모두 득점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 대 스코틀랜드 경기입니다. 그리스는 전통적으로 수비 중심의 축구를 구사하며 단단한 수비 조직력과 역습이 강점인 팀입니다. 스코틀랜드는 최근 유럽 무대에서 꾸준히 성장하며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 팀으로 강한 피지컬과 조직적인 수비력이 특징입니다. 이번 경기는 그리스가 홈에서 수비적인 운영을 하면서 스코틀랜드의 공세를 차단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코틀랜드는 점유율을 높이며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지만 그리스의 단단한 수비를 뚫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스코틀랜드 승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네 번째는 코소보 대 아이슬란드 경기입니다. 코소보는 최근 국제대회에서 점차 경쟁력을 키우고 있는 팀으로 빠른 역습과 개인 능력이 뛰어난 공격 자원들이 강점입니다. 아이슬란드는 한때 유럽 무대에서 돌풍을 일으켰던 팀이지만 최근 세대교체가 진행되면서 경기력이 다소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코소보가 홈이점을 활용해 적극적인 공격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슬란드는 수비적으로 나서며 역습을 노릴 것이지만 코소보의 빠른 공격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코소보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코소보 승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불가리아 대 아일랜드 경기입니다. 불가리아는 최근 몇 년간 유럽 무대에서 경쟁력이 다소 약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일랜드는 강한 피지컬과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한 경기 운영이 특징입니다. 이번 경기는 불가리아가 홈의 점을 활용해 점유율을 높이려 하겠지만 아일랜드의 강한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를 뚫어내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아일랜드 역시 공격에서 결정력이 부족한 만큼 많은 득점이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일랜드 승을 추천드립니다. 금일 준비한 승무패 20회차 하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분석은 매치 리포트의 초안 분석이니 더 자세한 분석을 원하실 경우 꼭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하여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